안녕하세요, 설치고입니다. 오늘은 선반 설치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요 두 개의 철제 선반을 요 위치에 이렇게 두 개를 시공을 할 거예요. 그런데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설명을 드리고 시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는 지금 표면이 타일로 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콘크리트 벽 골조에 이 타일을 붙여 놓은 거기 때문에 이 타일을 직접 콘크리트 드릴로 타격해서 뚫게 되면 금이 가거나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일을 뚫는 별도의 드릴을 이용해서 타일에 먼저 구멍을 내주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용 드릴을 이용해서 깊게 어, 타공을 하게 돼요. 그것이 하나 중요한 포인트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분전함이 있죠. 이 분전함은 위쪽으로나 아래쪽으로 이 차단기 주변에 많은 전선이 움직이고 있어요. 전선이 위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 갈 수도 있고, 또는 위와 아래 두 군데 다 보이지는 않지만 많은 전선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반 위치가 어 이렇게 된다라고 가정했을 때 브라켓 위치가 지금 요 양끝이죠. 이 브라켓을 받기 위해서 벽을 타공해야 되는데, 벽을 타공하는 그 위치에 전선이 혹시라도 지나간다라고 하면 대형 참사가 납니다. 그래서 브라켓 위치에 전선이 매입이 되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걸 반드시 확인하고 가야 돼요. 자, 설치고는 그런 것들을 탐사하는 별도의 장비가 있습니다. 한번 작동을 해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빨갛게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부저음이 들려요. 그러면 이 속에 지금 전선이 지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선이 지나가는 위치가 확인이 됩니다. 지금 요 구간, 요 범위에 지금 전선이 지나가고 있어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위치입니다. 아, 여기도 전선이 지나가고 있죠. 이 타일 매지 있는 곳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전선이 올라가고 있는데, 타일보다 살짝 오른쪽으로 지금 벗어나서 브라켓을 설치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두 개를 대충 배치를 해보고 이 매지선을 지나가는 위치를 좀 피하도록 할게요. 가급적이면 오른쪽으로 붙여서 요 위치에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라켓을 설치할 위치에 마킹을 먼저 할게요.